우리가 매주마다 숙고하고 있는 사도행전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그분의 부활하심을 믿는 제자들이 오순절날 성령 세례를 받고 나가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한 역사적 기록에 관한 것을 우리가 숙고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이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왜 성령행전이라고 부르는가 하면 오순절날 제자들이 성령의 세례를 받고 나서 성령께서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들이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에 성령행전이다라고 사도행전을 부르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는 분명하게 나타나는 증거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성령께서 그 안에 내주하시기 때문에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가며 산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우리 중에는 어쩌면 도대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것이 무엇이냐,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어떻게 믿을 수 있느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분명히 내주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안에는 성령이 내주하셔요. 전에 제가 이런 예를 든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 보았습니다. 저도 귀신 들린 사람 보았고 직접 만나기도 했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 보면 귀신이 그 몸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몸 안에 들어가서 귀신이 그 사람의 정신과 생각과 마음과 행동을 컨트롤하고 귀신이 마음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귀신 들렸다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몸에 영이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도 우리 몸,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몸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 안에 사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 안에는 성령께서 그 안에 들어가 계신 겁니다. 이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사람의 몸 안에 들어와서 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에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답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했습니다. 베드로야, 네가 참 말을 잘했는데 이것을 너에게 고백하게 한 것은 네 스스로 한 것이 아니라 네 생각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너에게 가르쳐 주셨고 너에게 그 고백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기 때문에 너가 이렇게 고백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따라서 성령께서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그 고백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예배 드리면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했다. 여러분, 그것을 믿기 때문에 고백하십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정말로 믿음으로 그것을 고백한다면 그 고백은 우리 스스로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 고백을 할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시고 성령이 우리 안에서 그 고백을 할 수 있도록 마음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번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아시아 지역으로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아시아 지역은 지금으로 말하면 터키 쪽인데 그 지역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자꾸 마음은 들어가고 싶은데 무엇인가 자꾸 그 가는 길을 막는 것을 느꼈습니다. 깨달았습니다. 근데 가려고 하면 자꾸 막는 거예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성령께서 아시아 지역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으셨습니다. 어느 날 바울이 잠을 자게 되는데 꿈을 꿨습니다. 꿈의 환상 중에 마게도냐, 지금으로 말하면 유럽 지역입니다. 유럽 지역에 있는 한 사람이 나타나서 바울에게 말했습니다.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라 라는 환상을 보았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나를 아시아가 아니라 마게도냐 지역으로 가라고 말씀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그가 마게도냐 지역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간 것입니다. 환상을 봐서 혹은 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령의 역사로 말씀해 주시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 여러분에게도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저에게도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요. 환상을 보지 않는다 할지라도, 꿈을 통해서 말씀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무엇인가 결정할 때에 무슨 문제를 놓고서 하나님, 제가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습니까? 성령님 저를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한다면 이것은 분명히 우리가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고 있다는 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족 가운데 혹은 여러분 이웃 가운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을 볼 때마다 주님, 저 영혼 구원받아야 되는데요. 어떻게 하면 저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주님, 저를 구원의 도구로 사용해 주세요 라고 여러분 가운데 기도하는 마음이 생긴다. 그것은 여러분 스스로에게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 영혼에게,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 마음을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곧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빌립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빌립 역시 마찬가지로 성령께서 그 안에 내주하시고 성령께서 그의 삶을 주관하시고 그의 삶을 인도해서 그 삶을 이끌어가는 모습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큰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 외에는 전부 다 예루살렘 교회를 떠나서 사방팔방으로 흩어졌습니다. 그 중에 빌립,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이었죠. 그가 사마리아 지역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빌립이 사마리아 지역으로 들어간 것은 그가 개인적으로 내가 사마리아 지역으로 가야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간 것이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사마리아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과 유대인과는 서로 상극이었습니다. 서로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한 번은 유대인들이 사마리아 지역으로 들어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사마리아 사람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성전을 파괴한 일이 있었습니다. 사마리아 신당을 깨뜨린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대인을 원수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후로부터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는 유대인들을 무참하게 학살한 일이 있었습니다. 이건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래서 둘 간에 서로 상종도 하지 않고 서로 어울리지 않았습니다. 서로 상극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유대인, 그 빌립이 사마리아 지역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이것은 개인이 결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입니까? 성령께서 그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셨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사마리아 지역에 들어갔을 때에 사마리아 지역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마술사였습니다. 큰 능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마술에 현혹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흑암의 권세에 붙잡힌, 사단에 붙잡힌 사람들과 함께 살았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을 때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성령께서 빌립을 통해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베드로와 요한을 파송하지 않습니까? 파송해서 그들에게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사마리아 지역 사람들에게도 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 근데요, 사도행전 8장을 잘 읽어보면 빌립이 처음에는 사마리아 지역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다가 베드로와 요한이 나타나자 빌립의 이름이 쏙 빠지고 사라집니다. 빌립은 그 교회, 사마리아 지역 교회의 개척자예요. 그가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나타나자 빌립은 뒤로 쏙 빠져버렸습니다. 그의 이름이 성경에서 사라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빌립이 복음을 전했지만, 빌립이 그들에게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서 그 교회를 개척했지만 빌립은 스스로가 아는 거예요. 이것은 내가 한 일이 아니다. 누가 한 것입니까? 성령께서 자신을 도구로 사용해서 하셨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철저히 자신을 가리고 낮추고 숨긴 것입니다. 빌립은 성령님의 종으로서 사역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 있죠? 고린도 교회에 가장 유명한 사역자가 있었습니다. 오늘날 전 세계에 참 유명한 목회자들 많습니다. 그런 것처럼 고린도 교회는 당시 유럽 지역, 참으로 그 지역 중에서 가장 유명한 목회자가 사역을 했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 교회 목회자가 바로 바울입니다. 그리고 바울과 함께 동역했던 목회자가 또 있었습니다. 아볼로라고 하는 당대의 저명한 신학자였습니다. 그 둘이서 고린도 교회에서 사역을 했어요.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바울과 아볼로가 동역을 해서 사역을 하는데 파가 갈렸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난 바울이 더 좋아, 어떤 사람들은 아니야 나는 아볼로가 더 좋아. 그래서 두 파가 갈려가지고 서로 싸웠어요. 나뉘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바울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 향해서 이렇게 편지를 썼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분 누구예요? 하나님이라 했습니다. 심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고 물 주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었다면 그 고린도 교회는 존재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즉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는다면 바울이 아무리 위대한 신학자고 아볼로가 아무리 위대한 성경 교사라 할지라도 그 교회는 존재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고 물 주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다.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셔야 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텃밭이 있지 않습니까? 상추를 심고 또 열무도 심었습니다. 물도 주었습니다. 아무리 잘 가꾼다 하더라도 그 싹을 틔우는 것은 누가 하시는 겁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 에덴 가든을 갖고 계신 우리 서상길 집사님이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 장목사님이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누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심고 물을 줍니다. 그러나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주목해야 될 것은 누굴 주목해야 됩니까? 여러분 저를 주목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 앞에 서 있다고 저를 주목하시면 안 되고 하나님을 주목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여러분 저와 가까이 한 이틀만 살아보세요. 아유, 저 사람. 사람 냄새 풀풀 납니다. 사람 냄새 풀풀 나요. 사람의 연약한 모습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빌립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빌립이 열심히 복음을 전했지만 그 스스로는 성령님의 종이었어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사역을 했기 때문에 빌립은 사라졌습니다. 성령님만이 그 안에서 역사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26절 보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다시 빌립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나타나셔서 말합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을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했습니다. 자, 사마리아 지역은 북쪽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지도에서 보면 사마리아 지역은 약간 북쪽에 있고요. 거기서 예루살렘은 사마리아 지역보다 30마일 정도 아래쪽에 떨어진 남쪽에 있습니다. 거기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가라는 것은 지중해 서남쪽으로 내려가는 길을 뜻합니다. 그 길을 따라서 쭉 내려가 보면은 광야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광야라는 것은 아주 척박한 광야의 길을 말합니다. 척박한 길이에요. 참 가기 쉽지 않습니다. 그 길은 주로 상인들이 상거래를 위해서 이용했던 그 길입니다. 그 길까지 가라고 했어요.
이유도 되지 않습니다. 알려주지도 않아요. 왜 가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빌립이 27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가 일어나 가서 보니 무엇입니까? 빌립이 묻지 않았습니다. 성령님, 왜 내가 그 길을 가야 됩니까? 그곳에 가면 무슨 일이 있습니까? 묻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저 일어나서 걸어갔어요. 히브리어로 후 캄 베할라크랍니다. 그가 일어났다. 베할라크. 그리고 걸어갔다 뜻입니다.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성령님, 하나님의 말씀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자주 등장하는 표현이 캄 베할라크라는 것입니다. 즉 일어나서 걸어갔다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서 갈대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갈대 우르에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실 때에 창세기 12장 4절 말씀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일어나 갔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유를 대지 않습니다. 일어나 갔습니다. 창세기 22장에 보니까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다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내게 바쳐라 했습니다. 그날 아침에 아브라함이 일어나 갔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35장에 보니까 하나님이 야곱을 베델로 올라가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때 표현을 보니까 야곱이 일어나 갔다. 요나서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앗수르 니느웨에 있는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라 했습니다. 처음에 요나가 거부했죠. 불순종했죠. 두 번째 다시 불렀을 때에 요나가 일어나 갔다. 아주 짧은 표현입니다. 일어나 갔다. 일어나 갔다. 여러분, 성령께서 그들을 부르실 때에 하나님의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왜입니까? 왜 가야 됩니까? 왜 하필 저입니까? 그것이 아니라 일어나 순종해서 갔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그들은 순종했습니다. 빌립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령께서 광야 길로 가라 라고 말씀하실 때에 그가 왜입니까? 묻지 않고 일어나 길을 따라 내려갔습니다. 이 광야 길은 말씀드린 것처럼 상인들이 주로 이용하는 길이기 때문에 평소에는 사람들을 눈 씻고 찾아가도 보기 힘든 길이 이 광야의 길입니다. 그런데 그가 빌립이 광야 길로 한참을 따라 내려가서 보니 저 멀리서 먼지 바람을 일으키면서 일단의 무리들이 오고 있는데 큰 마차가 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누가는 그 광야의 길을 따라 내려오고 있는 한 사람을 소개하는데 그는 누구냐? 이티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즉 그 나라의 재정을 관리하는 경제부 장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티오피아 내시라고 되어 있는데 내시가 원어성으로 찾아보면 그는 그냥 관리가 아니에요. 아주 최고로 높은 그런 관리였습니다. 즉 요즘으로 말하면 경제부 장관과 같은 위치입니다. 그 사람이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그 광야의 길을 따라 내려오고 있는 것을 빌립이 보았습니다. 이 에티오피아 내시, 이 경제부 장관은 아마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렸다는 거 보니까 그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유월절과 오순절을 지키고 본국으로 돌아가고 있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없지만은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먼 에티오피아에서 예루살렘까지 찾아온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유월절과 오순절을 예루살렘에서 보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는 틀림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간접적으로 혹은 직접적으로 보거나 들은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순절날 베드로가 설교할 때에 예루살렘에 놀라운 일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한 그 예수님을 영접하였다는 그 소식을 직접 보거나 들었던 사람이 이 에티오피아 경제부 장관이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가 그 소식을 들었지만 십자가 사건과 부활의 소식을 들었지만 그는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그가 본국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그 광야길을 행하고 있을 때에 성령께서 이 에티오피아 이 사람, 그냥 본국으로 돌아가면 십자가의 복음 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사람, 하나님을 믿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누굴 불렀습니까? 빌립을 불러낸 것입니다. 사마리아 지역에 있던 그 빌립을 불러서 광야 길로 인도해서 그 에티오피아 그 경제부 장관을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신 겁니다. 빌립은 그래서 구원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빌립이 그 광야에서 그 에티오피아 그 경제부 장관을 보았을 때에 그가 마침 그 장관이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마차에서 성경을 읽고 있었습니다. 그 성경은 이사야서 53장입니다. 이사야서 53장은 구약 전체 성경 중에서 장차 오실 메시아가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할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 탄생 700여 년 전에 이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정확하게 예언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랐습니까?
700여 년 전에 예언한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요. 그것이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근데 이 에티오피아 이 경제부 장관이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었지만 그 글 내용은 이해를 전혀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한 번은 터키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2001년도에 터키에 갔었는데 터키 이스탄불에 있는 한 회교 사원을 방문했습니다. 회교 사원에 가니까 그때 마침 어린아이들이 회교 사원에서 아주 똘망똘망한 아이들이 줄을 지어서 앉아가지고 코란을 읽는 거예요. 코란을. 여러분, 터키 사람은 터키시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그러나 코란은 아랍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랍어와 터키말은 다르죠? 근데 그 아이들이 터키말로 아랍어로 코란을 열심히 읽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선생님한테 물었습니다. 이 아이들이 읽고 있는 것을 깨닫느냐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놀랍게도 그 아이들은 아랍어를 전혀 모릅니다. 아랍어를 전혀 모르는 아이들이 그냥 음만 익힌 거예요. 음만이요, 음만. 내용도 모르고 뜻도 모릅니다. 그러나 음만 익혀가지고 그 아랍어를 아주 유창하게 읽는 것을 보았습니다. 지금 이티오피아 경제부 장관이 똑같은 사정이에요. 이티오피아의 경제부 장관이 성경을 읽었습니다. 아마 그는 헬라어로 기록된 성경을 읽었을 것 같아요. 헬라어로 기록된 성경을 읽었지만 그 뜻을 전혀 알지 못하는 까막눈이었습니다. 그때 빌립이 물었습니다. 당신이 읽는 것을 깨닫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 에티오피아 경제부 장관이 내가 읽기는 읽지만 이것이 도대체 무엇을 말하는지 난 도대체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빌립을 그 마차에 태웠어요. 여러분 상상을 해보세요. 이티오피아의 최고 권력자입니다. 근데 그가 타고 있는 마차가 보통 마차겠어요? 지금으로 말하면 리무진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고급 리무진을 타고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마차를 타고 있는 에티오피아 경제부 장관 옆에서 걸어가고 있는 그 빌립을 생각해 보세요. 사마리아 지역에서 열심히 달려온 사람입니다. 먼지바람 맞으면서 달려온 사람이에요. 먼지를 흠뻑 뒤집어 쓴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옷이나 제대로 입었겠어요? 얼마나 허름하겠어요? 그러나 성령께서 역사하시니까 에티오피아 장관에게 보기에 그 빌립이라는 사람에게 분명히 무엇인가 있다고 생각해서 그를 마차에 태워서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이게 가능한 것이 아니에요. 성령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종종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제가 1989년도에 이제 신학교로 들어가기 전에 재수를 하면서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고 내려왔는데 그때 마침 뭐 버스도 있었겠지만 제가 버스를 기다릴 시간이 없었는지 뭔지 모르지만 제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차를 타고 집에 가고 싶은데 차를 좀 보내주세요 하고 했는데 보내주세요가 끝나기 전에 차가 서 있더라고요.
요가 끝나기 전에. 그래서 제가 왜 섰냐고 물어봤더니 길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방향이 같아서 제가 그 차를 타고 제 집까지 간 적이 있었습니다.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 다음에 기도원 갔다가 또 내려오면서 하나님 이번에도 차 좀 보내주세요 라고 했는데 요 하고서 조금 있으니까 차가 오더라고요. 저희 매형이 왔습니다. 매형이 지나가다가 저를 보고 저를 태워서 가더라고요. 항상 그런 일이 있으면 큰일 나겠죠? 예, 버스에서 다 망합니다. 그런 일이 있었어요. 기도하니까 성령께서 역사하시더라고요.
Yes.
에티오피아 이 경제부 장관이 지금 글을 읽고 있는데 자신은 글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고 답답한 상태였습니다. 그가 답답한 심령을 갖고 본국으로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전능하시기 때문에 미래의 일을 미리 아시는 분입니다.
Yes.
빌립은 몰라요. 그러나 성령께서는 아셔요. 그렇기 때문에 그 에티오피아 장관의 그 답답한 심령, 그냥 본국으로 돌아가서는 안 되는 그 사람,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 빌립을 보내셨고, 에티오피아 장관 눈앞에 빌립이 섰을 때에 빌립이 그냥 지나가는 행상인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무엇인가 생명의 메시지를 전할 사람으로 보였기 때문에 빌립을 초청해서 그 마차에 태운 것입니다.
Yes.
빌립이 그 마차에 탔습니다. 타서 뭘 합니까? 뭘 하겠어요? 마차 참 좋다. 어우, 이렇게 안락한 마차를 타고 가는군요. 태워줘서 감사합니다. 그런 말 하겠습니까? 그것이 아니죠. 오늘 말씀 보니까 뭐라 합니까? 그 말씀으로 시작해서, 즉 이사야서 53장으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빌립이 그에게 전했습니다. 구원 없이 십자가 없이 예수 그리스도 없이 본국으로 돌아가던 그 에티오피아 사람이 빌립을 통해서 그 메시지를 듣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지나가는 길에 보니까 물이 고였습니다. 두 사람이 내려갔습니다. 내려가서 빌립이 그 에티오피아 경제부 장관을 침례를 주고 빌립은 거기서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에티오피아 장관은 기쁜 마음으로 본국으로 돌아갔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 어떤 분입니까? 우리 성령님께서는 이렇게 빌립을 영혼을 구원하는 그 구원의 복음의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제가 2013년에 교회를 개척하려고 열심히 준비했었습니다. 교회를 개척을 열심히 준비했고 개척 모임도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여러 가지 목소리가 있었어요. 제 주변의 목사님들에게 제가 조언을 많이 구했는데 어떤 분들은 개척을 해라 하고 권장하는 목사님도 있었고 권면하는 목사님도 있었고 어떤 분은 절대로 개척해서는 안 된다 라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목소리가 여러 목소리가 있으니까 굉장히 답답하고 머리도 아프고 막 지끈지끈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살면서 어떤 문제를 만났는데 이 사람은 저쪽 길로 가라고 저 사람은 이렇게 이쪽 길로 가라고 본인은 결정하기 쉽지 않고 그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사람의 목소리가 아무리 크게 들려도 그 사람의 목소리보다 더 세밀하고 그 사람의 목소리보다 더 정확한 성령님의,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는 귀가 필요합니다.
아멘.
수많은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도 그 가운데 성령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전하시는가, 그것에 귀를 기울일 자는 귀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어떻게 하면 그것을 들을 수 있을까요? 그것이 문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평상시에 주파수가 잘 맞춰져야 됩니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늘 하나님께 때가 되는 대로 시간 날 때마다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성령님, 하나님, 내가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결정하면 좋겠습니까? 무엇을 하기 원하십니까? 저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시고 지혜를 주세요. 라고 기도해 보세요. 분명히 성령께서는 살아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아멘.
근데 아무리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아무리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 마음속에서 말씀을 하셔도 우리 안에 그 말씀을 듣고 결단하고 따르고 순종하겠다는 마음이 없으면 이거 안 되는 것입니다.
Yes.
무엇이 필요합니까? 우리의 마음의 결단과 순종하고자 하는 믿음 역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어떠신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신 분이십니다. 성령님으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성경 속에서만 살아계신 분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옛날 역사의 기록책에서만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어떠신 분이십니까? 어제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없으신 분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내일도 없으신 분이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 한결같이 똑같은 분이십니다.
Yes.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하십니까?
Yes.
어떤 문제를 앞두고 있습니까?
Yes.
시험거리가 있습니까? 인생에 고민이 있습니까? 주저하지 마십시오. 성령께서는 우리의 음성을 듣기 원하십니다. 말씀하십시오.
Yes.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Yes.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제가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십시오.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틀림없이 말씀하십니다. 묻지 않기 때문에 말씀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네.